자, 일단 방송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유튜브 그리고 xsplit 두 개의 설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유튜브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닷컴 들어오시면 일단 회원가입부터 해야겠죠. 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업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실시간 스트리밍이라는 어, 항목이 있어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런 화면이 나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유튜브 쪽에서 여러분이 방송을 하기 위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은 왼쪽에 위에 있는 게 내 화면, 어떻게 방송이 보여질지 예, 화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방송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뭐 오프라인 그리고 어, 어떤 그림이 나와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미리 보기 이미지 변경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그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고 있을 때 다른 사람이 들어오기 전에 볼 수 있는 미리 보기 화면을 어, 그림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기본 정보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여기 제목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간단한 설명 이런 게 나오게 되고요. 다음 스트림 예약을 누르면 내가 이런 이 시간에 강의를 할 거니까 어, 사람들한테 이제 홍보를 해주는 거죠. 카테고리 그리고 공개 설정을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실시간 채팅, 참여하고 계신 실시간 채팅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방송을 시작하면은 여기에 내 방송을 보고 있는 시청자 수를 보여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어요. 여기 보기 페이지에서 감상하기 버튼을 누르면요, 이제 시청자들한테는 어떻게 보여질지, 아까 이 제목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설명이 있었고요. 여기 채팅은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여러분 보는 화면이 지금 이렇게 나왔겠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유튜브 설정은 요 정도만 하면 되고요. 이것만 가지고 어, 스트리밍을 할 수는 없습니다. xSplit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같이 사용할 건데 어, 인코딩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예요. 여기에 체크리스트를 보시면, 클릭을 해보시면 내가 스트리밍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가 나오게 되는데, 어, 여기서는 인코딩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한 다음에 설정해야 된다고 하죠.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 티비만의 클라이언트가 따로 있어서 프로그램이 있어서 거기서 하면 되는데, 유튜브는 아직 그런 것까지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인코딩 소프트웨어를 따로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 인코딩 소프트웨어 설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인코딩 가이드, 유튜브 라이브 인증기기 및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유튜브 라이브를 하기 위한 인코딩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뭐 가장 유명한 거라고 하면은 여기에는 xsplit, xsplit broadcaster가 가장 유명하고요. 그래서 여기에 누르시면요. 자, 여기까지 하면 유튜브 설정은 어, 다 끝난 거고요.